할렐루야. 따라합시다. 큰 악어 같은 지팡이. 아멘. 29장에서 32장까지 넉 장에 걸쳐서 이제 애굽의 심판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방에 대한 심판, 25장에서부터 시작된 이방인의 심판이 이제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1절에서 16절, 그리고 17절에서 20절, 그리고 21절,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 첫 번째 부분은 교만한 애굽을 이제 심판하고, 그리고 이것이 두 번째 부분에는 실제적으로 예언한 대로 이제 이루어집니다. 17년이 지난 다음에. 그래서 바벨론을 통해서 애굽이 이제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21절에 이스라엘의 한 구원의 뿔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1절에서 16절까지 이 바벨론 교만한 애굽을 이제 심판을 하는데, 큰 악어에 비유하고 있어요. 이제 애굽의 자랑은 나일강이잖아요. 나일강 중심으로 그 모든 것이 문화나 또 경제나 이런 것들이 형성되었는데, 그 나일강에 그 악어들이 삽니다. 그 악어. 굉장히 잔인한 그런 동물인데, 이 애굽의 바로왕을 이 나일강의 큰 악어로 여기 비유하고 있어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열째 해, 열째 달 열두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라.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도다 하는도다. 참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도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나의 영광을 위하여 만들었다 그러잖아요.
이 애굽 왕 바로도 자기가 하나님인 채 하는 것이죠. 큰 악어라. 스스로 이제 큰 체를 하면서 자화자찬하면서 자만에, 오만에, 교만에 이 빠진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심판을 당하겠죠. 여기 4절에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깨고 너희 강 고기가 네 비늘에 붙게 하고 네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희 강들 가운데서 끌어내 가지고 어디로 던집니까? 지면에 던지는 거예요. 5절에 너와 너희 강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네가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못할 것이고 들짐승과 공중새의 밥이 되고 마는 겁니다. 이 비유적이죠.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여기 9절 말씀에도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린다. 왜 심판받느냐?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 따라합시다. 내 것이다. 여러분, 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나 내 것이다. 이것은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든 내 것이다. 이게 인본주의예요. 오늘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냐? 인본주의. 이 교회 안에서도 이 인본주의가 들어와서 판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본주의를 파격하고 우리는 신본주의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이에요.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우리가 내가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만들었다. 내가 노력해서, 내가 똑똑해서, 재수가 좋아서, 누가 도와줘서 아닙니다. 이사야 43장 7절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자인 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큰 악어 같은 할지라도 이 심판받는 거 보세요. 원래 큰 악어가 아니에요. 사람은요, 갈대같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 애굽이 큰 세력을 가지고 큰 악어 갖고 주위 모든 약소 국가들을 전부 다 힘들게 하고 또 군림하고 절대군주로 하니까 거기에 빌붙어 가지고 살라고 그랬어요. 왜? 큰 악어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애굽을 심판하느냐? 실은 이스라엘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이 의지하는 애굽을 심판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또 애굽으로 하여금, 아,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큰 악어가 아니구나, 그래서 저것은 상한 갈대구나. 실은 애굽은 큰 악어가 아니라 연약한 갈대 지팡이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이 실상을 보여줘요. 겉으로 보면 큰 악어지만 실은 상한 갈대와 같은 지팡이다. 자, 6절 시작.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뭐라? 갈대 지팡이라. 그러니까 3절에 따라합시다. 큰 악어. 6절에 갈대 지팡이. 여러분, 세상이 보기에 뭐 크고 화려하고 어마어마한 것 같고 뭐 우주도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는 뭐 대단한 것 같죠. 그래서 사람들이 현혹돼 가지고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고 의지합니다. 아닙니다. 그건 갈대 지팡이에요. 할렐루야. 큰 악어가 아닙니다. 갈대 지팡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들아, 너희들이 왜 큰 악어를 의지하느냐? 창조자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할렐루야. 뭐 화성에 간다, 뭐 금성에 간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화성, 금성을 만드신 분이에요. 할렐루야. 달에 간다고 해서 그게 뭐 대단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달을 만드신 분인데, 태양을 만드신 분인데 태양 속으로 들어가겠어요? 참 사람들이 어리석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의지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을 보기에는 힘 있는 큰 악어 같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건 갈대예요, 갈대. 아멘. 내가 갈대라 그럴 때 하나님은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갈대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님 의지하세요. 그래서 6절 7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뭐라? 갈대 지팡이라. 세상 사람들에게는 큰 악어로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에는 저거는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야. 갈대 지팡이밖에 안 된다. 우습게 여기란 말이 아니고 경멸하는 말이 아니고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의지하지 말라. 갈대 지팡이 붙잡았다가는 그게 부러지는 순간 거기 찔리는 거예요. 나일강에 큰 악어만 있는 게 아니고 나일강 주변에 갈대 숲이 있잖아요. 크게 자란 갈대 겉으로 보면 막 자란 것 같지만 그 속은 텅텅 비어 있다고요. 툭 하면 부러지는 거예요. 그 잘못 붙잡았다가는 갈대가 부러지면서 찔리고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7절에 시작. 그들이 이스라엘이 너를 애굽을 손으로 잡은 즉 네가 부러져서 애굽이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어버렸다. 이스라엘의 모든 어깨를 찢어버린 거예요. 그들이 너를 의지한 즉 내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다. 그들을 의지하지 마라. 애굽을 의지하지 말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누굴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절이 이 7절, 7절, 6절, 7절 의지하지 마라. 큰 악어가 아니다. 돈이 대단한 것 같죠? 명예, 권력 대단한 것 같죠? 갈대 지팡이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큰 악어인 체 하면 안 돼요. 목사가 교회에 큰 악어인 것처럼 군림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대통령이 큰 악어인 것처럼, 저 러시아가 자기가 큰 악어인 것처럼, 저 중국이 큰 악어인 것처럼 지금 세계 군림하려고 그래요. 미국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큰 악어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만이 우리 진정한 능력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clears throat> 10절 이하에 보면은 저들을 40년 동안 흩어지게 하고 40년 만에 다시 모으는데, 이것은 상징적인 겁니다. 저들을 애굽을 다시 모을 때 애굽의 모습이 큰 악어의 모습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15절 말씀 보십시다. 시작. 나라들과 <clears throat> 14절 말씀, 40년 만에 돌아오는데 시작. 애굽에 사로잡힌 자를 돌이켜 바드로스 땅 곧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 그들이 거기서 미약한 나라가, 미약한 나라다. 갈대 지팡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시작. 나라들 가운데 지극히 미약한 나라가 되어 다시는 나라들 위에 스스로 뭐요? 높이지 못하리라.
여러분, 3절하고 너무 다르잖아요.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던 애굽이 이제는 미약한 나라가 되어서 나라들 위에 스스로 높이지 못하리니 내가 그들을 감하여 다시는 나라들을 다스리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들로 하여금 저거 애굽 아무것도 아니네, 큰 악어가 아니라 갈대 지팡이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16절 시작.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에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아멘. 갈대인 것이 드러나는 것이죠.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함으로, 다시는 애굽을 의지하지 아니함으로, 세상을 의지 아니함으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아멘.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여러분, 상한 갈대인 줄도 모르고 큰 악어인 줄 알고 애굽을 의지하다가 이스라엘이 애굽과 함께 심판받잖아요. 죄는 뭐냐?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하는 것, 눈에 보이는 것 더 의지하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을 심판함으로 큰 악어가 아니라 갈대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다시는 애굽을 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모든 죄가 용서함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84편 결론의 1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사람 의지하는 자가, 세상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하지 않았어요. 시편 115편 9절, 10절, 11절 세 구절에 걸쳐서 연속적으로 나온 게 뭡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할렐루야. 왜? 여호와를 도움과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신다. 아멘. 오늘도요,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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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구하시네.
하나님 의지하는 자 그 자체가 성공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 의지하면은 그 자체가 실패예요. 우리 자녀들이 이 과학만능 시대, 이 맘모니즘 시대, 크고 화려한 이 세상의 신의 유혹에, 큰 악어에 넘어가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단락 17절에서 20절은 그 예언한 대로 그것이 이루어졌어요. 자, 29장 1절에 열째 해 열째 달을 그랬어요. 이것은 여호야긴 왕 때에 이스라엘이 바벨론 왕에게 포로로 잡혀갔을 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때 에스겔도 잡혀가서 지금 예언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17절에 보니까 27째 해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 17년의 세월이 지났어요. 이때는 이미 잡혀간 지 11년 되는 해에 마지막 시드기야 왕이 두 눈 뽑히고 쇠사슬을 끌려가서 예루살렘은 다 불타버렸잖아요. 그 다음 지난 다음에 6, 7년이 지난 다음에 애굽이 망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된다. 열째 해 예언한 것이 17년이 지나가서 27째, 27년째 되는 해 정확하게 첫째 달 초하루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한. 이제 애굽은 바벨론에게 짓밟힌다 이야기해 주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clears throat> 이방을 심판하는데 몽둥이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방을 심판하는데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그 다음에 두로, 시돈까지 심판했잖아요. 여섯 나라를 쫙 심판하는데 전부 다 바벨론에게 당하는 거예요. 바벨론은 세상의 몽둥이가 그 당시 되었어요. 특별히 바벨론이 그 두로를 공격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애를 썼어요. 13년 동안 이 두로가 얼마나 강성했던지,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겼지만은 얻은 게 별로 없었어요. 두로가 모든 것을 다 보화를 다 빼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 보니까 여기 18절에 인자야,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 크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부러져 무지러졌고, 얼마나 수고했던지 머리털이 다 빠져 대머리가 될 정도로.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어깨가 막 다 짓물 정도 됐으나 그의 군대가 수고한 대로 두로에서 얻지 못하였느니라. 승리하긴 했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 그래도 몽둥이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 보상으로 이 큰 덩어리 애굽을 주는 거예요. 참 이게 세상에요. 이 정치, 경제, 군사, 전쟁 이 모든 거요. 배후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는 거예요. 보상으로 그동안 너 수고했구나. 그 대가로 먹이로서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애굽을 던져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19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놀아가며 빼앗아갈 것이 이것이 군대의 보상이 되리라. 그래서 큰 악어가 아니고 저거는 갈대 지팡이구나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20절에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즉, 바빌론의 수고죠. 그 대가로 내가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중요한 것은 심판을 예언했더니 17년이 지나가서 역사적으로 이 심판이 그대로 응했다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말씀은 그대로 임한다. 마태복음 24장 35절에 천지는 없어진다 할지라도 말씀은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말씀을 의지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잠언 16장 20절에 상과 말씀에 주의하는 자, 말씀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복을 받는다. 할렐루야. 자, 애굽의 심판 29장에서 이야기하면서 놀라운 예언을 합니다. 21절 읽어봅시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시작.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그날에는 심판의 날이요, 그날은 메시아의 날이요, 구원의 날이요, 마지막 날이요. 그날 바로 메시아의 날에 한쪽에는 심판이지만 다른 한편은 구원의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따라합시다. 한 뿔. 한 뿔이 확 돋아나는.
이게 메시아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큰 악어를 바라보지 마세요. 그것은 상한 갈대밖에 안 돼. 찢어지는 갈대밖에 안 돼. 연약한 갈대밖에 안 돼. 큰 자기는 악어라고, 그러나 그것은 무능한 갈대밖에 안 돼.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깨달으라. 왜 너희들은 무식해가지고 무지해가지고 연약한 갈대 지팡이를 큰 악으로 보느냐? 애굽은 무능했고 이스라엘은 무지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셔서 진정한 구원자를 일으키십니다. 그 예수입니다. 할렐루야. 여기 뿔은 권세와 능력을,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가진 뿔을 일으킨다. 이미 예언을 많이 했습니다. 사무엘상 2장 10절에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라. 할렐루야. 애굽 왕 정도가 아니다. 만왕의 왕을 보내시겠다. 시편 92편 10절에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과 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느니라. 메시아의 뿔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시편 132편 17절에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서 뿔을 나게 하였다. 다윗의 후손 오실 예수를 이야기합니다. 시편 148편 14절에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으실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사가랴가 예언을 합니다. 누가복음 1장 69절에 아기 예수가 탄생한 걸 보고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의 종 다윗의 집에 일으켰으니. 할렐루야. 이 예언이 오늘 21절 예언이 누가복음 1장 69절에 이 구원의 뿔이 임했다는 겁니다. 아기 예수를 바라보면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뿔이십니다. 능력의 뿔이십니다. 우리의 의지해야 할 뿔이십니다. 이분이야말로 만왕의 왕이십니다. 여러분 보세요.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 입을 열게 하리니. 할렐루야. 나는 내가 그들 가운데 입을 열게 하리니. 1차적으로는 에스겔에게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하라는 겁니다. 이분은 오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을 열어주시사 이 구원의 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골로새서 4장 3절에 전도의 문이 열릴지어다. 전도의 입이 열릴지어다. 이 구원의 뿔을 마음껏 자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굽은요, 하나님 백성에게조차 하나님보다 더 높여지는, 더 의지하는 대상이 돼버리고 말아요. 오늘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구원의 뿔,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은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 그것이 큰 악인 줄 알고 거기 빌붙어 살다가 그게 상한 갈대인 줄도 모르고 거기에 찔리고 상하고 불행해진다는 것이죠. 우리는 큰 악어 같은 갈대 지팡 의지하지 말고 구원의 뿔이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찬송하고 전하는 행복한 크리스찬, 사명 감당하는 우리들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만왕의 왕 예수가 계세요. 그분 의지하세요. 그분 사랑하세요. 그분 따라가세요. 천하 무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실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두 손 들고, 자, 두 손 다 드세요. 회개하세요. 예수님보다 더 의지했던 거 회개하세요. 그 아무것도 아닌 거 왜 의지하세요? 왜 그것 때문에 울고불고 하세요? 주님밖에 없습니다. 정말 예수님 사랑하세요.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당신이 이 세상에 뿔과 같은 능력과 권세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뿔이 되었어요. 주님, 이 시간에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여러분들 대항할 자 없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를 부르며 나아갑니다. 주여.